오 초. 초불 블럿 법사 불. 부채는 그 공은 제가 살릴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딜하시고.
어쩔 저보다 아래 계신데?
음.
<laughs>
예?
<laughs> 어휴, 바, 바, 바뀌었어.
네?
<laughs>
초록이 잡으러 간다고 안 하셨어요?
무슨 소리입니까? 언제 털지 그랬는데. 보조에 맞춰서 털어야죠.
딱 피하시고. 먼저 나가는 사람부터 해제할 거니까 늦게 나가면 두 번째 해제 받는다 생각하세요.
네.
빨리 나가. 별, 별 쪽으로 별부터 해제해 볼게요. 아. 별 해제. 그다음에 동굴 쪽으로 오세요. 동굴 해제 받으시고. 두 번째 산성 해제 보주가 나와야 되는데. 보주 안 나오고 방송 보겠다. 디테님 보주 나오면은 보주랑 레이저는 같이 맞춰주세요.
어, 도리개떼님 왔어요.
아, 채팅이 왔어요? 채팅 좀 초대하고 하면. 버그인가? 보주 안 나오고. 그렇지. 나가요 한 명. 동굴 쪽으로. 동굴 해제.
네.
자, 별 쪽으로 와요. 별 쪽으로. 별 쪽으로. 별 잘 알아서 해제될 거예요. 여기 있으면 다 맞추고. 회심 나가야 돼요. 별부터 해제 볼 거예요. 별부터. 별로 가요. 별로 가. 별로 올라가요. 별 타러 올라.
오, 뭐야?
해제 말 안 했는데 해제했어.
저
대문 대문
동굴
아닙니다.
쓴 것 같아.
동굴 쪽으로. 동굴 해제 받죠. 보주는 그 깰 수 있는 것만 깨고 아 못 깨는 거는 깨지 마요. 못 깨는 거 깨지 말고
여기 그 근딜 근딜하고 흑마랑 사이좋게 붙어가지고 북적북적 거리는 게 보기 좋네요.
인적 흑마라서.
<laughs>
이거 디테님 X 버려줘요. 멀티딜하게 타겟 좀 맞춰드릴게요. 적개심.
어, 물이다.
동굴부터 해제 볼게요. 뭉쳐서.
동굴부터 할 거예요. 별 안쪽으로 들어와요. 동굴 이제 해제.
아, 그러겠구나.
그다음에 별 나가시고 별 뒤로 나가세요. 별 쪽으로 붙어요. 별 쪽으로. 별 가운데 있다.
오, 오, 오,
별 가운데 있다. 야, 이거 뭐냐 이거. 뭐냐 뭐냐 이거.
무슨 일이야? 오,
안돼! 나 이번에 딜 잘했는데 무슨 일이고.
아하, 이게 무슨.
이렇게 된 이상 냄새 완피입니다.
<laughs> 간다.
<laughs>
이 판 사 판 태클.
이거 이 저 뭐냐 두 번 맞았지. 그 다음번에 나, 아, 내가 어디 잡긴 잡겠네.
당신의 힘을 보여줘. 일 퍼.
해제 안 할 거예요. 아, 잡으면 돼.
오,
이게 누굽니까, 이거?
나 누군지 알지?
장,
총 들고 있는 사람이야.
나도 알지.
어,
<laughs>
네.
오,
센터로.
오.
총 들고 있는 사람.